24시 콜 화물에 배차 올라온 거예요. 그거 같이 좀 볼 건데요. 좀 보면요. 인천 원창동에서 경기도 평택 안중읍 해서 81km잖아요. 그러면은 대충 계산해서 8만원, 9만원 이상 돼야 되는데 이게 라보로 뜬 거예요. 라보로 뜬 거니까 이제 5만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그 라보로 뜬 경우에는 이제 1톤도 라보나 다마스 뜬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1톤은요. 그래가지고 이제 라보 뜬 게 이렇게 1톤도 보이는 건데요. 거기 이제 알선수에서 1톤이 볼 수 있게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, 여기 보면은 5만원이라고 떴는데 거리는 81km인데 5만원 떴잖아요. 근데 요거는 라보 물건이다 보니까 이제 5만원 이렇게 금액이 좀 낮춰져서 킬로그램도 0.5톤이잖아요. 그래서 금액이 좀 낮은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1톤 분께서 잘 안 잡으시고요. 키로수 대비 금액이 이제 너무 작으니까요. 그 다음 보면은 이제 원창동에서 이제 용산 뜬 거 있죠. 거기 보면은 33km 이렇게 되어 있는데 33km에서 5만원이면은 괜찮은 거잖아요. 그래서 전화를 해봤어요. 근데 사람들이 안 잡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를 해봤죠. 전화를 해봤더니 100박스인데 요거를 이제 상차지에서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. 근데 하차지 갔을 때 100박스 이제 받아줄 사람이 없을 수도 있다. 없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그 100박스를 막 하차지 내리고 그 적재하고 그런데 화물차 위에서 또 내리고 또 바닥에서 또 내리고 두 번 해야 되니까 이게 쉽지 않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, 기사 사장님들께서 안 잡는 거였어요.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안 잡았던 거고, 그 100박스면 거의 이제 1톤 화물에 꽉 차는 정도거든요. 진짜 만땅으로 꽉 차는 정도고. 다음 거 보면요. 인천 경서동에서 경기 광주 태전동 합판 70km 5만원. 요것도 이제 70km 나오는데 5만원이다 보니까 금액은 6만원이라고 떴지만 수수료 만원이 빠지면은 이제 5만원에 가는 거잖아요. 그 킬로미터당 금액이 5만원밖에 안 되니까 사람들이 안 잡더라고요. 거리에 비해서 단가가 낮으니까요.
그리고 다른 거 보시면은 오류동에서 남양주 진접읍 68km 당일 결제 철판 5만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인수증. 요것도 이제 68km인데 5만원이면은 금액이 낮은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잘 안 잡는 쪽에 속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거리별로 보시면은 뭐 하차지 옆에 킬로미터 이렇게 적혀 있는 거를 보시고 적어도 68km면은 68,000원은 받아야 돼요. 적어도 최소한. 왜냐면 이 금액이 이제 요거 68km는 직진거리기 때문에 거리는 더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금액이 더 거리가 더 늘어나면은 이제 키로수하고 기름값하고 이제 톨비하고 이제 시간도 그렇고 더 늘어나는 거니까 계산해 보면은 남는 게 아니거든요..